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오늘은 매장에서 이 피아트 기반 모터홈 캠핑카에 4채널 블랙박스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자, 설치가 될 제품은 엠비즈원 쿼드뷰 플러스 BSD라는 모델이고요. 이 제품은 사람을 감지하기 때문에 좁은 길이나 아니면 뭐 캠핑을 하시면서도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전방 카메라는 실내 쪽에 설치가 될 거고요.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는 이제 사이드 미러 아래쪽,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는 이제 뒤쪽에 설치를 해서 이제 빈틈없이 다 잘 촬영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엠비즈원 쿼드뷰 플러스 BSD 4채널 블랙박스 피아트 캠핑카에 설치 다 끝났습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는 뒤에 보조 브레이크 등 바로 위에 설치를 해놨고요. 여기에 설치를 해서 블랙박스로 이제 촬영도 가능하지만 주행 중 이제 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후진을 넣으면 후방 카메라 용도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는 이렇게 사이드 미러 이제 아래 이 위치에 이제 설치를 해놨는데요. 여기다 이제 설치한 이유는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녹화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만약 여기에 설치를 하게 되면 미러를 접었을 때 녹화가 안 되겠죠? 자, 좌측도 동일하게 설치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이제 설치를 마쳤고요. 보시면 이렇게 기본 4분할 이제 화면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지금 물결치도 이렇게 보이는데 이거는 저희 작업장 그 천정에 달려있는 등에서 나오는 파장입니다. 전방 카메라 각도도 맞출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각 화면을 이렇게 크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제 좌측 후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로 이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블랙박스 따로 후방 카메라 따로 설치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좌측 깜빡이 그러면 이제 좌측, 우측 깜빡이 넣으면 이렇게 우측, 이렇게 사각지대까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이 사이드 미러가 촬영 영역에서 좀 가린다는 건데 이건 차량 구조상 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피아트 캠핑카, 모터홈, 사각지대 카메라, 그리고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렇게 올인원으로 사용이 가능하신 엠비즈원 쿼드뷰 플러스 BSD 모델 설치해드렸습니다. 네, 캠핑 즐겁게 다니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